네, 현재 수도권과 강원 일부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이 비구름은 낮 동안 충청과 호남 지역까지 확대하겠고요. 이 퇴근길 무렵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비는 오늘보다 내일 더 많이 내리겠는데요. 이례적인 가을 폭우가 예상됩니다. 내일까지 중부와 호남, 경남 남해안과 경북 북부 내륙에 30에서 80mm, 그 밖에 더 많은 곳은 100mm가 넘는 비가 쏟아지겠고요. 그 밖에 전국에 10에서 50mm의 비가 오겠습니다. 현재 충청과 남부 내륙은 대기가 습해서 안개가 매우 짙게 끼어 있습니다. 이에 청주공항에 저시정 경보가 발효 중에 있습니다. 이 시각 현재 기온 살펴보시면 예년보다 10도가량 크게 웃돌면서 온화한 날씨를 보이고 있고요. 오늘 낮에도 전국이 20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포근하겠습니다. 내일 밤 비가 그치고 나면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부쩍 추워지겠습니다. 추워지는 날씨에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. 날씨였습니다.